정치인의 아내입니다. 김정숙 여사와 심은하 씨 얘기를 지금부터 조금 다뤄볼 텐데요. 정치인들에게 가장 큰 원동력이자 무기 바로 이 아내들이 아닐까 싶은데 먼저 김정숙 여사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이현종 의원님 약 한 3분 뒤쯤일 것 같은데 2시 반쯤에 기자들이 김정숙 여사의 화채를 얻어먹을 수 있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.
네. 지금 제가 알기로 아마 우리 청와대 출입 기자들이 제일 지금 힘든 시점인 것 같아요. 지금 왜냐하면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하여튼 이 폭주하는 기사 때문에 또 뭐 여러 가지 지금 브리핑, 인사 이것 때문에 아마 거의 지금 청와대 기자들이 넉다운 상황입니다.
힘들죠, 예.
그러니까 이 각 사에서 이제 한두 명씩 파견해서 이제 기자들을 청와대 취재를 하고 있는데 지금 기자들이 특히 청와대 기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한다고 합니다. 더군다나 지금 이제 앞으로 또 정상회담에 가기 때문에 이 정상회담 가면 또 더 힘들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아마 그런 측면에서 김정숙 여사가 오늘 그 기자단에게 좀 날씨도 워낙 덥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직접 이렇게 화채를 내오는 것 같은데 아마 청와대 기자들은 이렇게 그 여사가 내어주는 음식을 <laughs> 보고 본 게 아마 거의 제가 볼 때는 몇십 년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본다면 하여튼 뭐 어쨌거나 김정숙 여사가 두루두루 이렇게 챙기는 것은 상당히 좋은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.
이제 계속 무더위가 이어지니까 화채라는 음식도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김정숙 여사의 내조 스타일, 과거 목소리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.
김정숙 여사님은 성격이 아주 화통하기 때문에 포용력이 강해요. 30여 년 동안 같이 옆에서 구하는 것은 박영선 국회의원이 계시죠. 그분과 같은 성격 스타일을 보면 됩니다.
근데 최 변호사님, 김정숙 여사 말고 화채를 이제 대접하는 김 여사 말고도 그 이낙연 총리님의 부인도 백남기 씨 가족을 초청해서 총리 공관을 초청해서 위로를 좀 했다면서요.
그렇습니다. 그 삼청동 총리 공관에 안방까지 공개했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라고 했습니다.
예.
사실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경찰청장이 이와 그 백남기 농민의 돌아가신 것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었지 않습니까? 이제 그 경찰청을 넘어서 이제는 경찰을 비롯해서 행정부를 총괄하는 총리 공간에서 이렇게 모셔서 이렇게 위로를 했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엄마 리더십으로서 해서 국민들 감싸주겠다는 그런 대국민 메시지고, 이낙연 총리 지금 아마 지금 그 가뭄 때문에 전국을 돌아다니고 해서 농민들의 어떤 그 갈증을 풀어주고 있는데 내부적으로 또 그 여성의 리더십을 발휘하는 모습은 상당히 국민들이 보기에 좋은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
예.
좀 전에 이제 김정숙 여사는 사실 화채는 시원한 속 필요하는 사이다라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낙연 총리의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따스한 그 어떻게 보면 국 한 그릇 같은 그런 어떤 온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저 사진이에요. 그러니까 총리실이 제공한 저 사진인데 그러네요. 삼청동 총리 공간이 저렇게 안방, 식탁, 저 정원까지 공개된 건 아마 이번이 처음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
예.
글쎄요, 뭐 이낙연 총리의 부인 그리고 김정숙 여사까지 정치인들의 부인도 이렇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분 얘기를 좀 빼놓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심은하 씨인데요. 어제 얘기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 저 김성환 평론가님. 일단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오늘은 퇴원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
네, 뭐 그 상태가 그렇게 심각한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지난번에 그 지드래곤의 탑이 뭐 어려운, 빅뱅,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저 빅뱅의 탑입니다.
빅뱅의 탑이 어려운 일 겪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신경 안정제 성분을 이렇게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동안 이제 수면 상태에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랑 비슷한 성분의 약을 먹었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. 저도 한때 심은하 씨를 좋아했던 한 팬으로서 심은하 씨가 왜 그러면 저런 선택을 했을까 이 굉장히 좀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아직 사생활이라는 이유로 정확한 내용들이 공개되고 있지 않고 있거든요.
예.
네, 아무래도 그러니까 연예인으로서의 어떤 본인의 욕망 같은 것도 있었을 거고 또 정치인의 아내로서 내조하는 것도 있었을 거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정사도 아마 있었지 않았을까. 그런 면에서 여러 가지들이 아마 본인이 견디기엔 좀 어려운 걸로 이렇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뭐 추측만 지금 해볼 수 있을 상황인 것 같은데요. 정확한 내용이 공개되기 전까지는 이제 왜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
그렇죠.
그죠?
우리가 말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일단 심은하 씨와 관련돼서 확인되지 않은 이제 소문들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어제 지상욱 이제 의원 측이 이제 심은하 씨의 입을 빌어서 뭐 별 큰 무리는 없고 이 외상후 스트레스 때문이었다 이렇게 해명도 했었는데요. 저희가 심리 전문가에게 심은하 씨 상태를 한번 물어봤습니다. 직접 들어보시죠.
본인이 우울해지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외상을 상기시키는 사건을 접하게 되면 또 악화가 돼요. 약물 치료를 사용할 때는 항우울제를 사용하게 돼요. 우울감이 줄어들게 되면 견딜 힘이 커지는 부분도 있고 외상 자체로 인해서 자꾸 떠오르고 그런 것도 이제 상당 부분 줄어들 수 있어요. 너무 괴롭다가 보니까 하나 하나 먹다가 보니까 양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.
예, 뭐 들어보니까 큰 충격을 받은 게 이제 추후에 떠오르면서 고통을 겪게 되는 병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치인의 아내로 산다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
글쎄, 뭐 정치인의 아내였기 때문에 뭐 저런 증상이 생겼다라고 지금 단정 짓기는 좀 어렵죠. 뭐 다른 어떤 사건이 있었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그렇긴 한데 뭐 여의도 정치권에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이 하나 있긴 합니다. 뭐냐 하면 정치인은 수명이 긴데 정치인의 부인들은 그 수명이 짧다. 예, 그 왜 그런 얘기가 나오냐면 정치인들의 경우에는 보통 그 생활을, 그 활동을 즐긴다는 거예요. 정치를 하고 뭐 이렇게 밤늦게 사람 만나고 술 마시고 또 이렇게 뭐 정치적으로 뭐 밖에 나가서 뭐 언론에 좀 얼굴 내밀고 이걸 굉장히 즐기는데 그거를 보통 그러니까 본인도 함께 즐기는 그런 그 부인들이 그렇게 썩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정치인 아내 중에서는 약간 예외적인 경우입니다.
그런 경우고, 대체로 보면 그래서 지금 이제 남편 정치 활동에는 아예 그냥 그 발길을 끊고 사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.
예.
그렇죠.
대표적으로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 그 부인이 그러니까 거의 지금 그 퍼스트 레이디로서 활동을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뭐 서유럽 같은 경우에는 뭐 아예 그 남편 하는 일하고는 뭐 완전 별개로 자기 활동만 하는 그런 사람도 꽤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 때문인지 아니면 뭐 사적인 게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그동안에 언론 보도만 나오는 것으로만 제가 판단을 내려본다면 이 지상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전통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기 아내도 정치인의 아내로서 정말 집안에서 내조만 조용히 하기를 원했던 것 같고, 또 오히려 연예인이기 때문에 그거를 뭐 이렇게 밖에 나서는 것을 더욱더 기피했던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나이도 드시고 했으니까 심은하 씨가 밖에 활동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좀 허용을 하시는 편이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하게 됩니다.
개인적인 의견이시죠. <laughs> 어쨌든 뭐 심리 전문가에게 심은하 씨 관련 얘기를 들어봤다면 저희가 연예부 기자를 통해서 이 심은하 씨 여러 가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목소리 들어보시죠.
예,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예.
어떻게 본다면 심은하 씨가 연예계 활동을 일체 중단하는 것 역시 이 남편의 정치적 활동을 뒤에서 후원해주기 위한 방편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연예인으로서의 끼, 정치인 아내로서의 내조, 육아에 있어서 완벽을 기하려고 하는 그런 자신의 노력, 이러한 것들이 스트레스로 좀 작용하지 않았나 하는 추측도 있습니다.